안녕하십니까. 소셜 시큐리티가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내년에 팔 점 칠 퍼센트 인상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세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늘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올려주는 것은 좋은데 올려주고 세금으로 도로 뺏어갈까봐 염려된다는 것입니다. 예년과 달리 지난 사십 년 만에 최고로 큰 폭으로 인상되다 보니 염려도 함께 생기는 것 같습니다. 아, 물론 내야 하면 내야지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낼 때 내더라도 알고 내야 하지 않겠냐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말이 있죠. 죽음과 세금은 피할 수 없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셜 시큐리티가 큰 폭으로 인상되는데 이 인상이 내 세금에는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소셜 시큐리티가 팔 점 칠 퍼센트로 큰 폭으로 인상된다는 소식은 소셜 시큐리티의 의존도가 높은 은퇴자들일수록 관심이 높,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번 소셜 시큐리티 인상의 가장 중심된 요소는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메디케어 B의 프로, 프리미엄 부담이고 다른 하나는 인상에 따른 세금 부담입니다. 이미 뉴스에서 보도되었던 것처럼 메디케어 Part B의 프리미엄이 삼 퍼센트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이 프리미엄이 백칠십 달러 십 센트에서 백육십사 달러 구십 센트로 줄어들게 됩니다. 만약 이 프리미엄이 줄어드는 혜택만 받으시는 분들은 팔 점 칠 퍼센트 인상된 것에 Part B 프리미엄 부담금이 줄었으니까 그만큼 혜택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지만 소셜 시큐리티에 대해서 세금을 부담하고 있는 분들의 경우는 Medicare Part B의 프리미엄은 줄지 모르지만 콜라가 높아지게 되-, 되면 아무래도 소셜 시큐리티의 증가로 인해서 세금 부담이 늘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만약 콜라로 인해서 세금 부담이 증가한다면 좋은 소식이 아니죠. 따라서 세금을 부담하고 계신 분들은 소셜 시큐리티 세금에 대해서 간단한 것은 이해하고 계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잠깐 설명드리기 전에 퀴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오해하고 있는 분들이 있어서 아, 한번 퀴즈를 드리겠는데요. 아이알에이와 같은 은퇴연금을 퇴직 후에 받게 되면 세금을 부담해야 합니다. 소셜 시큐리티도 같은 방법으로 세금을 부담해야 한다. 자, 이 말이 맞을까요? 틀릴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알에이와 같은 은퇴연금을 퇴직 후 받게 되면 세금을 부담해야 합니다. 소셜 시큐리티도 같은 방법으로 세금을 부담해야 한다. 자, 이 말이 맞을까요? 틀렸을까요?
아시다시피 아이알에이는 법적으로 강요하는 것이 아니고 근무하는 회사를 통해서 회사에서 부담해 주기도 하고 자신의 급여에서 일정 부분 떼어서 불입하는 은퇴자금 마련 계좌입니다. 은퇴해서 이 은퇴 계좌에 있는 돈을 찾게 되면 급여를 받는 것처럼 세금 부담을 해야 합니다. 금액이 작고 다른 소득이 없어서 면세점 이하일 경우에는 세금을 부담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드린 질문은 사회보장연금을 받게 되면 아이알에이와 같은 은퇴연금을 받는 것과 같은 방법으로 세금이 부과된다라는 말이 맞았느냐 틀렸느냐는 질문입니다. 답은 네, 틀렸다입니다. 소셜 시큐리티와 아이알에이와 같은 은퇴연금은 은퇴를 대비해서 준비하는 것이라는 점은 같습니다만 은퇴 후에 연금을 받는 방법이나 관련된 세금은 다르게 적용이 됩니다. 한 보험회사에서 미국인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조사해 본 결과 사십이 퍼센트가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을 맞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반이 넘는 오십팔 퍼센트는 잘 모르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이알에이와 같은 은퇴연금을 받기 시작하면 일반 소득처럼, 그러니까 급여 받는 것처럼 모든 금액이 과세 대상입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소득이 없고 standard deduction 등 공제 한도액을 넘지 않으면 세금 부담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비슷한 것 같지만 소셜 시큐리티의 세금 계산 방법은 좀 다릅니다. 소셜 시큐리티 받은 금액 중에 일정 금액은 과세 대상에서 완전히 제외가 되고 그 수준을 넘게 되면 그때부터 세금이 부과되, 부과되게 됩니다. 그리고 소득 여부에 따라서 차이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상식적으로 알고 있으면 좋을 소셜 시큐리티에 대한 세금의 역사를 알아보죠. 이 소셜 시큐리티 프로그램이 만들어졌던 천구백삼십오 년에는 소셜 시큐리티 받는 것에 대한 세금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고소득자들에게 세금 부담을 더 주기 위해서 일정 금액이 넘게 되면 넘은 금액의 오십 퍼센트까지 세금을 부과하는 법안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십 년 뒤에 천구백구십삼 년에 고소득자들에게 최고 팔십오 퍼센트까지 그 연금 수령액에 대해서 세금을 과세하는 과세소득으로, 어, 해야 된다는 법안이 의회를 통과하게 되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것입니다. 소셜 시큐리티를 받는 것에 대해서 적용되는 세금은 소셜 시큐리티를 받으면서도 계속 소득이 있는 사람들에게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아, 만약 소셜 시큐리티를 받지만 소득이 없다면 세금도 당연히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계산이 되느냐?
복잡한 것은 생략하고 아주 초간단하게 이해해 보도록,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번 돈, 즉 직장생활이든 비즈니스를 통해서 벌어들인 소득이든 또는 투자 소득으로 벌어들였던 것든 모두 합하고 거기에 비과세 소득이 있다면 그것도 합해야 합니다. 이렇게 벌어들인 소득이 법으로 정한 금액을 넘어서게 되면 넘어선 금액에 대해서 소득 수준에 따라서 오십 퍼센트 또는 팔십오 퍼센트가 과세 소득으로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어떤 경우에 오십 퍼센트이고 팔십오 퍼센트가 적용되는 경우는 어떤 상황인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십 퍼센트 적용되는 경우는 싱글의 경우에는 이만 오천 달러에서 삼만 사천 달러까지는 오십 퍼센트 적용되지만 삼만 사천 달러가 넘게 되면 넘은 소득의 팔십오 퍼센트가 과세 대상입니다. 이것은 싱글의 경우이고요. 만약 부부일 경우에는 부부 합산 소득이 삼만 이천 달러부터 사만 사천 달러까지는 오십 퍼센트가 과세 대상이지만 소득이 사만 사천 달러가 넘게 되면 팔십오 퍼센트가 과세 대상이 되게 됩니다. 이 제한 금액은 의회에서 결정한 이래 한 번도 변경된 적이 없습니다. 결국은 삼십 년이 넘도록 매년 인플레이션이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에는 고소득자들에게 세금 부담을 지우려던 것이 지금은 소득계층이 점점 내려가서 미들 클래스 사람들까지도 세금 부담을 갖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소셜 시큐리티에 대한 과세 대상자는 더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아, 어쨌든 이런 과세 대상 은퇴자들이 천구백팔십삼 년 처음 제정됐을 때는 약 팔 퍼센트 정도였는데 지금 이제 이천이십일 년 현재로는 오십육 퍼센트로 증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은퇴자들 중에 둘 중에 한 사람은 소셜 시큐리티에 대한 세금을 부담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소셜 시큐리티를 받으면서 아이알에이와 같은 은퇴연금도 있고 일반 소득이 있다면 이런 세법 규정을 이해해서 은퇴연금 계획을 세우는 것은 은퇴 후에 삶에 더욱 소중해질 수 있다는 점 잘 이해하셔야겠습니다. 은퇴자들의 소득은 대부분 고정적입니다. 아무래도 경제활동이 줄고 소득의 원천이 단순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회계사를 사월에 만날 필요가 없죠. 혹시 회계사 상담을 원하신다면 바쁜 tax season에 찾아가기보다는 아, 편하신 시간에 미리 상담을 받으셔서 계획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은 인플레이션으로 어, 인해서 내년부터 소셜 시큐리티가 팔 점 칠 퍼센트 인상되는데 이것이 나의 세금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 하는 문제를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매월 나가는 정기 구독료 기억하시나요? 아이고, 어떤 것이 나가신지 잘 모르신다고요? 네, 답은 BCFi. 매일 나가는 정기 구독료를 자동적으로 미리 알려드려서 나도 모르게 나가는 정기 구독료가 절대 없도록 완벽하게 빈틈없이 관리해드립니다.